지금 아까 말씀드렸어요. 아이들한테 지금의 시간은 연습을 하는 과정이다. 고등학교 때까지 가장 아이들의 장점이 뭐냐면요. 실수해도 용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20살이 되는 순간 실수하면 그게 그대로 돌아옵니다. 직장에서 실수하면 그대로 돌아오고요. 20살이 되는 순간 더 이상 실수가 용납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실수를 지금 충분히 시켜서 그때 가서는 실수하지 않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고 저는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아는 아이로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문제가 뭐냐면요. 내 아이는 굉장히 소중해요. 근데 옆에 아이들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내 아이만 잘 크면 일단 돼. 다 이런 마음들이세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 하나하나는 잘 성장할지 모르겠어요. 잘 성장하는데 이 사이를 연결하는 거는 연결이 안 돼요. 이 공백을 그럼 누가 해결할 거예요? 아무도 해결할 사람이 없어요. 그럼 이게 나중에는 분명히 문제가 됩니다. 그리고요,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리더가 될 거예요. 네, 이거를 해결하고 연결할 줄 아는 사람이 리더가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배려하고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좀 알면서 키운다는 것 자체가 우리 아이들을 리더로 키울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주먹 해보실게요. 주먹, 가위, 보자기. 자, 주먹, 가위 이렇게 보여주세요. 주먹, 가위, 보자기. 아이들을요 이렇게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. 주먹, 언제까지 주먹 꽉 쥐고 키워야 될까요? <coughs> 초삼, 초삼, 초삼. 초삼 때면 자아가 생기기 시작한다 했죠. 초3 때까지는 꽉 잡고서 예절, 말, 인성, 뭐 공부까지 이렇게 좀 꽉 잡고 키우셔도 큰 탈이 없어요. 근데 초3이 지나가면 초4 넘어가면서부터는요, 아까 자아가 생긴다 그랬죠? 한 두 개 놔주셔야 돼요. 걔 아이들을 이 정도는 존중하고 인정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얘네들이 자기만의 세상을 세팅해 갑니다. 밑그림을 이제 그리고. 그러고 다 놔주실 때는, 그러다가 이제 중학교 가면서 하나 둘 이렇게 다 이렇게 조금씩 더 놔주겠죠? 그럼 다 놔줄 때는 언제예요? 대학에 가면 놔야죠. 성인이니까. 성인으로서 그 아이가 스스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대학에 가면 놔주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주먹, 가위, 보자기로 키우셔야 돼요.